우리가 삶의 지혜를 우리가 매일같이 마시는 물에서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항상 물은 낮은 곳으로 흘러내려갑니다. 이것은 겸손입니다. 막혔을 때는 돌아갑니다. 이것은 지혜입니다. 더러운 물도 받아줍니다. 이것은 포용력입니다. 어떤 그릇에도 담깁니다. 이것은 융통성입니다. 바위를 뚫습니다. 이것은 인내와 끈기입니다. 우리가 사자성어에 해불양수가 있습니다. 바다는 어떠한 것도 사양하지 않습니다. 다 포용력 있게 다 받아줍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고 버리는 물에서 삶의 지혜를 찾아봤습니다.